b 지로 깔아주시고요. 네, 좋아요. 너무 네. 어, 좋아요. 2분 남아 있거든요. 네. 2분 내내 그냥 좀만 더 얘기 좀 하죠. 좋아요. 이렇게 나요 시키지도 않았는데 아, 라이브로. 아, 라이브로. 네, 아까 정답 맞추신 분들은요. 아, 어 소니시대 선이의 팬데이트 정답. 선거표 게시판에서 정답표, <laughs> 아니, 정답자 명단을 확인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 계속해서 피어난 라이브로. 피어난 라이브로.

아, 아, 막내 왜 저래? 어디 아, 배운거야 <목소리가> 저거? 뮤지컬이에요. 아, 내 뮤지컬이에요 아내 팝송이 혜연이 나왔 Come here baby So, come and come and come, come a come and get m a e l m e i a d I'm so s m a d 최근 어떤 노래인지 설명해줘요. 거, yeah. 네, 책 최근 노래 설명해주세요. 최근 R&B 풍의 음악이고요 그리고 남녀가 서로가 끌리는 감정을 표현한 그런 노래입니다. 네. 은 네. 분위기 있어요 노래가. 네, 그러죠. 테디 로아일리가 썼대요. 네, 와, 정통을 떨어뜨리면서 <laughs> 깜짝 놀랐요 알고 있었는데 또 놀랐네. <laughs> 근데 저는 옛날 그 뷰티니스피어스 1집 노래가 생각이 떠올라서 저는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의 아 노래인 것 같아요 좋아하는 <laughs> 사실 이 가사를 <laughs> 저 말고도 다른 멤버 누가 썼지 않았었어요? 도전을, 도전을 했었는데 저희 다 탈락됐어요 그쵸 그렇죠. 이 가사가 뽑혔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도 가사가 참 너무 기발하고 잘 나온, 아잘 나온 잘것 같아요 그럼 유리씨가 작사를 했던 가사를 한번 불러봐 주실래요? 아저 기억이 진짜 안나요 아, 아, 애정 없이 써버렸어요. 써버렸어요 애정 없이 썼네 탈락하자마자 그건 <laughs> <laughs> 마음속으로 <웃음> 구! 많이 사랑해주세요. 직장 순녀시대짱 지금은 순녀시대.